나와 쇼군은 이제부터 블랙박스를 조사할 거야. 당장은 모르겠지만 언젠가 내용을 알게 되면 말해줄게. 어, 그건 그렇고 트레이너가 너에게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가서 이야기를 들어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할게. 정말 고마워. 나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너에게 고마워하고 있어. 넌 우리 모두의 영웅이야. 네 귀환을 기다릴게. 언제까지고.
우리는 이겨야만 한다. 반드시. 기다리고 있었다. 우선은 정말 수고 많았다는 말을 하고 싶다. 너희는 이 세상을 구한 거나 마찬가지야. 작전을 무사히 완수해줘서 정말 고맙다.
아저씨는 괜찮으세요? 데이브데이에 관한 거 말이에요.
그 남자는 죄를 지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을 받았어. 이건 당연한 결과다. 바보 같은 녀석이었어. 그 녀석은 우리가 가진 힘을 부러워했을지도 모르지만 난 오히려 그 남자가 부러웠다. 늘 당당하고 모두를 이끄는 리더십이 있는 그 남자가. 물론 그 남자는 인류의 반역자이자 대죄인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가 한때 우리와 함께 싸웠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그의 명복을 빌지. 진심으로. 어쨌든 정말로 수고 많았다, 검은 양팀. 너희와 함께 작전을 수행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어. 그 말을 하고 싶어서 보자고 했던 거다. 너희는 진정한 클로저다. 자부심을 가져라.
아저씨와 늑대개 팀도 마찬가지잖아요? 전 다 같은 클로저라고 생각해요.
<laughs> 쓸데없는 소리 마라. 우린 클로저가 아니야. 우린 방황하는 늑대개일 뿐이다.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러겠지. 네 실력 유감없이 발휘해라.
용기를 갖고 싸워요. 아, 왔구나. 지금 막 지고의 원반을 유니온 타워의 지하에 되돌려놓고 왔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지금보다 더 엄중히 지켜야겠지. 그것 말고도 해야 할 일이 많아. 이번 사태로 유니온의 온갖 치부들이 드러났어. 데이비드의 말처럼 유니온은 바뀌어야만 해. 물론 데이비드처럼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느리지만 평화적인 방법으로 말이야. 너도 도와줬으면 해. 함께 힘을 합쳐서 유니온을 바꿔나가자.
뭐, 네. 도와드릴 일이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저, 근데요, 누나. 늑대개 팀 말인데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우린 늑대개 팀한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 알고 있어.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잠시 후에 유니온 타워에서 트레이너 씨와 만나볼 생각이야. 너도 이따가 찾아와 줬으면 해. 그곳은 전망이 좋거든. 너한테 꼭 보여주고 싶어. 네가 지켜낸 거리와 이 세상을. 싸워주세요, 클로저. 아, 트레이너 씨.
이제 다 끝났군.
아니요. 이제 겨우 시작됐을 뿐이에요. 이번 사태로 인해 유니온의 치부가 드러났어요. 유니온은 새롭게 바뀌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유니온을 바꾸겠어요. 검은 양 팀과 함께요.
당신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요.
아니요. 우리 힘만으론 무리예요. 우리가 승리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건 여러분 늑대개 팀 덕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트레이너 씨, 당신과 늑대개 팀에 내려진 수배령은 현 시간부로 백지화시켜드릴게요.
그래 주시겠소?
물론이에요. 지금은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전사가 필요한 상황이니까요. 정식으로 유니온의 클로저가 돼서 우리와 함께 싸워주세요.
우리 같은 자들을 받아들여도 괜찮은 거요.
괜찮아요. 책임은 제가 지겠어요. 제가 무슨 일이 있어도 여러분을 보호해드리겠어요. 그러니 계속 검은 양 팀과 유니온을 도와주세요.
제안을 받아들이기 전에 하나만 묻겠소. 당신은 데이비드처럼 되지 않을 자신이 있어?
제가 그 질문에 드릴 대답은 하나뿐이에요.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관리하는 아이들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흠, 그거 꽤 멋진 대답이군. 제안을 받아들이겠소. 명령을 내려주시오. 이제 우리는 당신의 도구요.
아니요. 여러분은 도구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새로운 클로저예요. 설마 이런 식으로 뉴욕에 오게 될 줄이야. 일이 이렇게 되는 걸 막았어야 했는데.